HMM 인수를 위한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하림그룹. 이제 육조 사천억 원에 이르는 막대한 자금 확보를 마무리 지어야 할 텐데요. 당장 인수 주체인 팬오션의 대규모 유상증자가 수면 위로 부상했습니다. 하림은 팬오션의 조단위 증자까지 완주하며 HMM 최종 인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원호 기자입니다.
하림그룹의 해운사 팬오션을 두고 주식시장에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HMM 인수자금의 상당 부분을 팬오션 유상증자를 통해 마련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부터입니다. 팬오션은 지난 이십 일 삼조 원 유상증자설에 대해 현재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이 없다고 공시했습니다. 이조 원을 조금 넘는 팬오션의 시가총액을 감안할 때 삼조 원 증자는 현실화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대신증권에 따르면 인수자금 육조 사천억 원 중 삼조 삼천억 원은 인수금융을 통해 조달하고 제이케이엘 파트너스 측에서 칠천억 원을 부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제외한 이조 사천억 원가량이 팬오션 유상증자나 영구채, 자산 유동화를 통해 조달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당장 주주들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하림 주식은 최근 삼 일 동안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반면 팬오션은 십오 퍼센트 하락하며 시가총액이 약 삼천칠백십오억 원 증발했습니다. 하림그룹은 수십 년에 걸쳐 지배구조를 개편하고 대규모 개발 사업을 전개하면서 숱한 합병과 분할을 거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관되게 기존 주주들의 이익을 외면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지난해 하림그룹은 서울 양재동 도시첨단 물류단지 사업을 추진한 하림산업을 엔에스쇼핑의 자회사에서 지주회사의 자회사로 올렸습니다. 하림산업을 통해 이천십육 년 사천오백이십오억 원을 투입해 해당 부지를 사들였던 엔에스쇼핑의 기존 주주들은 합병과 분할을 거쳐 이제 앞으로의 개발 이익에서 배제되기에 이르렀습니다. 팬오션의 유상증자 성공을 위해 주주들의 신뢰와 지원이 어느 때보다 절대적으로 요구되는데 시장의 평판은 우호적이지 않습니다.
주주의 신뢰를 얻어야만 유상증자에 성공할 수 있는데 팬오션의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것을 유상증자하겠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주주들을 만족시키고 또 일반 주주들에게 손해가 가지 않도록 잘 이끌어 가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초대형 엠앤에이를 추진하고 있는 하림그룹. 주주들의 불안감을 잠재우고 동반 성장을 꾀할 수 있는 묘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이원호입니다.